합천에 새로운 체험형 관광시설인 루지가 들어섰습니다. 숲속을 달리는 코스로 지역 관광의 새로운 견인차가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창원 월영동의 아파트 부지 일부 중 10억 원의 국유지를 부당 취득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는 부영이 해당 부지를 다시 국가 땅으로 귀속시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통영을 떠난 출향인들이 추석 연휴를 앞두고 고향을 찾았습니다. 이들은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며 고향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전국체전을 앞두고 훈련에 매진 중인 경남 선수들을 만났습니다. 오늘은 경남 장애인 역도팀을 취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경남입니다. 합천에 새로운 체험형 관광시설인 루지가 들어섰습니다. 다른 지역의 루지 코스와는 달리 숲속을 달리는 코스로 지역 관광의 새로운 견인차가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구지은 기자입니다.
울창한 소나무가 우거진 깊은 산자락. 삼륜썰매를 탄 관광객들이 트랙을 따라 질주합니다. 가파른 커브를 달리는 것도 장애물을 피해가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를 달리다 보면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 해소는 물론 금세 동심으로 돌아갑니다.
전 루지 이번에 처음인데 되게 겁났는데 타보니까 너무 신나가지고 재밌게 탔습니다.
저는 두 번째 다른 데서 타보긴 했는데 여기가 좀 더 가파른 재미가 있었던 것 같고 주위에 소나무가 있어서 솔향기가 났던 것 같습니다.
특수 제작된 카트를 타고 특별한 동력 장치 없이 약 1km의 트랙을 달리는 합천 루지가 9일 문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3월 공사 착공 이후 7개월여 만에 개장입니다. 합천 루지는 기존 환경을 최대한 유지한 숲속의 루지 코스로 특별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합천 루지의 트랙은 다른 루지 트랙과 달리 숲이 우거진 산지의 지형을 그대로 살려 친환경적인 트랙을 개발하여 루지를 체험하는 체험객들이 숲속을 달리면서 온 가족이 힐링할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합천군도 새로운 관광자원에 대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인근 황매산과 합천호, 영상테마파크 등과 연계한 관광 코스를 개발해 관광 수요를 늘릴 계획입니다.
이 루지 체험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황매산, 합천댐, 영상테마파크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관광 연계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눈요기도 하시고 여기 와서는 루지의 속도감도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루지 개장을 시작으로 오는 2021년 말 정식 개장 예정인 인근 합천 국보테마파크까지 합천 관광의 새로운 먹거리로 지역 경제 견인에 한 몫을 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부지은입니다.
통영을 떠난 출향인들이 추석 연휴를 앞두고 고향을 찾았습니다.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에 장보기를 통해 활력을 불어넣고 고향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싱싱한 해산물과 과일들이 가득한 통영 서호시장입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사람들로 북적거리는 전통시장 안으로 분홍띠와 주황 바구니를 든 사람들이 눈에 띕니다. 이들은 통영을 떠나 부산에 거주하는 재부통영향우회 회원들로 시장 구석구석을 돌며 양손 가득 추석맞이 장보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고향의 보탬이 되기 위해 먼 길을 달려 고향인 통영에서 장보기에 나선 겁니다.
명절에 시장을 보면서 통영에 가서 시장을 봐주면 우리 통영 여러 가지 풍성해지고 시장 팔아가지고 또 부자가 될 것이고 그래서 우리 고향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그래서 오게 되는 겁니다.
재부통영향우회는 지난 2016년부터 고향 희망심기 사업 중 하나로 고향 사랑 장보기 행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통영시는 이 사업을 통해 출향인들의 기부와 봉사 시스템을 만들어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킬 뿐만 아니라 고향 사랑의 정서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고향 희망심기 사업은 저희 정서상 애착을 가지고 있는 고향을 매개로 지금 고령화 사회로 인해서 위태로운 지자체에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방문하고 있는 사업인데요. 이제 명절 맞이해가지고 저희 지금 6회째 장보기 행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장보기 행사에 그치지 않고 출향인과 통영을 잇는 다양한 지원 사업을 발굴할 계획입니다. 비록 몸은 고향을 떠나 생활하고 있는 출향인들. 하지만 마음만은 항상 고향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표영민입니다.
경남에서 메달 효자로 손꼽히는 역도, 장애인 역도팀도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경남 장애인 역도팀은 올해 열린 전국 대회마다 금메달을 목에 걸고 금이 환영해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달 100회 전국체육대회와 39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를 앞두고 한창 훈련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경남 장애인 역도팀 선수들을 만나봤습니다. 김수정 기자입니다.
우렁찬 기합 소리가 울려 퍼지는 훈련장. 한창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기량을 끌어올리고 있는 경남 장애인 역도팀입니다. 장애인 역도는 장애 유형에 따라 종목이 나뉩니다. 지체장애와 척수장애, 뇌성마비, 절단 및 기타 장애는 누워서 바벨을 드는 벤치프레스를, 시각과 청각, 지적장애는 파워리프트 경기를 합니다. 이 가운데 벤치프레스는 가슴까지 발을 내렸다가 1초 멈춘 뒤 위로 들어올리는 파워리프팅과 가슴의 최고 높은 지점에서 바벨을 단숨에 들어야 하는 웨이트리프팅으로 분류되는데, 국내 대회에서는 벤치프레스의 이 파워와 웨이트, 개인 종합까지 세 종목에서 각각 1, 2, 3위의 메달을 주고 있습니다. 장애인 역도의 특별한 점은 방법뿐만이 아닙니다. 하반신을 고정하고 상체의 힘으로 바벨을 들어올리는 장애인 역도는 근력 운동과 함께 집중력, 정신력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선수들이 역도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이제 삶의 활력이 이렇게 올라오고요. 그리고 장애인이라고 못한다 이런 편견을 이겨낼 때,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록들이 올라가면서 내가 이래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성취감을 맛볼 때 더욱더 이래 열심히 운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생깁니다.
고등학교 때 이제 친구 관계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좀 이렇게 우울했었는데 이제 역도 실업팀 들어오면서 이제 조금 이제 밝아진 기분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이제 여기 들어오면서 이제 조금 이제 좋아지게 됐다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어릴 때 소아마비로 장애를 앓았는데요. 이제 전신 운동에 이게 이제 근력이 사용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 좌우 밸런스가 이제 맞지 아니한데 역도를 통해서 점점 약한 쪽의 밸런스가 좀 세짐으로 인해서 재활에도 무척 많이 도움을 받아서.
경남 장애인 역도 선수는 지난 2017년 10월 창단한 실업팀인 경남 장애인 역도팀을 비롯해 동호인까지 모두 30명.
종목별 메달 수가 많은 장애인 역도 경기에서 경남은 약 50에서 60명씩 출전하는 타 지역에 비해 선수가 부족하다는 것이 종합 순위권 진입의 어려움입니다. 하지만 어려움은 어려움일 뿐 2017년 첫 출전한 전국체전에서 17개 시도에서 겨우 16등을 했던 경남은 이변을 일으키며 다음해 바로 10위를 했고 올해 체전에서는 한 자릿수 진입을 목표합니다. 선수들의 뜨거운 열정과 뛰어난 실력으로 올해 열리는 전국대회마다 출전 선수 모두가 메달을 목에 걸며 돌풍의 주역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2년 전에 창단하기 첫 해에 17개 시도에서 16등한 팀입니다. 그래서 창단하고 1년 만에 작년에 10위를 달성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7위를 목표로 하고 3년 안에 아마 상위권으로 5등 안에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신생팀이라는 이름이 무색할 만큼 이른바 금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경남 장애인 역도팀. 전국체전에서 금메달을 석권하고 언젠가 참가할 패럴림픽에서는 금빛 바벨을 들어올릴 그날을 꿈꾸며 지금 이 순간에도 비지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모든 감독은 다 똑같으리라 생각합니다. 일단 뭐 전국에서 최강의 팀을 만들고 싶은 감독이 되고 싶죠.
2024년 프랑스에서 열리는 패럴림픽에 참가하는 게 꿈이고, 그리고 그 꿈을 위해서
제가 65kg급인데 거기서 이제 1등한 게 목표고요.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지금보다 좀 더 운동을 많이 해야겠죠.
올 목표는 그 상위권 입상해갖고 메달 따는 게 1차 목표고요.
늦은 나이에도 열심히 하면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경남 장애인 역도팀. 그들의 선전을 항상 응원합니다. 헬로TV뉴스 김수정입니다.
창원 월용동의 아파트 부지 일부 중 10억 원의 국유지를 부당 취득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는 부영이 해당 부지를 다시 국가 땅으로 귀속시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창원시는 부영 측이 지난 6일 창원시의 요구대로 문제가 된 547제곱미터의 땅을 다시 국유지로 환원시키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창원시가 앞으로 해당 국유지를 민간이 매입할 수 있도록 용도 폐지하면 부영 측이 한국자산관리공사로부터 땅을 정식으로 매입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부영 측 수사는 계속한다는 방침입니다.
강한 바람을 동반한 태풍 링링으로 천연기념물 제541호인 합천 해인사 학사대 전나무가 쓰러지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합천 해인사 학사대 전나무는 지난 7일 오전 10시 20분쯤 태풍의 강한 바람에 나무 밑동이 부러지며 쓰러졌고 주변 담장도 일부 파손됐습니다. 합천 해인사는 9일 낮 12시 해인사 내 학사대에서 불교 관계자와 신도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해인사 학사대 고운 백수자 위령제를 거행했습니다. 한편 문화재청은 나무의 규모와 역사성이 우수하다는 이유로 지난 2012년 학사대 전나무를 천연기념물로 지정한 바 있습니다. 통영의 한 골프장에서 변사체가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통영경찰서는 지난 8일 오후 6시쯤 통영 산양읍의 한 골프장 무릉덩이에서 70살 A씨가 숨진 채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골프장 캐디가 A씨를 발견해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A씨가 익사한 것으로 추정된다며 인근 CCTV를 분석해 A씨가 골프장으로 들어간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8일 10시쯤 고성의 한 모텔에서 불이 나면서 투숙객 한 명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고성소방서는 모텔 관계자가 최초로 연기를 목격해 119에 신고했다며 3층의 한 객실에서 30대 남성이 숨져 있는 걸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과 소방본부는 이 남성이 연기 질식으로 사망한 것으로 추정된다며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창원해양경찰서는 자신의 어선을 타고 나가 바다에서 해삼을 불법으로 채취한 혐의로 선장 62살 오모 씨를 검거했습니다. 오 씨는 9일 오전 2시쯤 창원시 마산합포구 남모바위 인근 해상에서 스쿠버 장비를 착용하고 불법으로 해삼 95kg, 시가 285만 원어치를 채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해경은 오 씨가 불법 채취한 해삼을 인근 해상에 방류했습니다. 수산업법을 위반할 경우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 벌금이 내려집니다. 9일 오후 2시 45분쯤 해군 특수전 전단부대 기체 충전실에서 불이 나 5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30대 부사관 1명이 팔에 2도 화상을 입고 현장에 있던 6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지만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군은 산소통 충전 작업 중에 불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남도 교육청이 2020학년도 수능 원서 접수를 마감한 결과 32,554명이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수능보다 응시 인원이 2,997명 감소한 것으로 성별로는 남자 16,614명, 여자 15,940명입니다. 또 시험지구별 지원자 수도 전체적으로 감소했습니다. 창원시가 추석 연휴 기간에 창원공원 묘원과 시립 상복공원을 찾는 성묘객을 위해 13일과 14일 이틀간 시내버스 임시 노선을 운영합니다. 창원공원 묘원 임시 노선에는 버스 6대가 투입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 5분까지 하루 18차례 운행되며 요금은 직행 좌석버스와 동일합니다. 창원시립 상복공원 임시노선은 버스 2대가 투입돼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 15분까지 하루 10차례 운행됩니다. 추석 연휴가 끝나는 오는 주말까지 주요 전통시장 주변 도로에 주정차가 가능합니다. 경남경찰은 추석을 맞아 전통시장 인근 도로 주정차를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내 전통시장 22곳이 대상으로 창원 가음정, 마산 어시장, 진동시장과 김해 동상, 외동, 삼방시장, 양산 남부, 덕계, 서창시장 등입니다. 도로 여건에 따라 시장별 주차 허용 시간과 구간이 다를 예정이며 관련 내용을 담은 입간판 등을 인근에 설치해 방문객들에게 알릴 예정입니다. 또 해당 구간에 대해서는 주차 단속이 유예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지역 인사 동정입니다. 김경수 경남도지사는 10일 오전 9시 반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추석 위문금 전달식을 갖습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오전 10시 반 추석을 맞아 생활 현장을 탐방합니다. 김일권 양산시장은 오전 10시 반 양산 삼양문화축전 홍보지원 협약식을 갖습니다. 허성곤 김해시장은 오후 3시 반 추석 명절을 맞아 독립유공자 유족을 위문합니다. 박일호 밀양시장은 오후 4시 반려동물 지원센터 조성사업 기본계획 보고회를 갖습니다. 변광용 거제시장은 오전 8시 반 9월 면동장 소통 간담회를 갖습니다.
강석주 통영시장은 오전 10시 해저터널 리모델링 기본계획 수립 용역 보고회를 갖습니다. 조근제 함안군수는 오전 9시 추석 명절을 맞아 이웃사랑 송편 나눔 행사를 갖습니다. 날씨입니다. 태풍은 물러갔지만 비구름이 몰려왔습니다. 화요일에도 구름 많은 가운데 비가 내리겠고요. 기온도 예년보다 높아 다소 덥겠습니다. 한낮에 창원 30도, 양산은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비는 수요일에는 대부분 그치겠고요. 추석 연휴에는 뚜렷한 비 소식이 없어 고향 오가는 길에 날씨로 인한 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해상에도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최고 1.5m로 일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유튜브 채널 CJ헬로 경남방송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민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